안녕하세요. 나당부 양부자입니다. 오늘은 일억에서 삼억대로 구매할 수 있는 수도권에 소재한 아파트 경매 물건들이 나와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물건들은 모두 저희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 올린 물건들이며 총 다섯 가지를 선별해봤습니다. 또한 경매 초보자분들도 권리 분석을 할 수 있는 정말 쉬운 물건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참고로 모든 투자의 판단은 본인의 책임에 따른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말씀드릴 물건 소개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오삼사일오이며 주소는 경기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이천십구 에이스 아파트 이백이 동 팔백이 호입니다. 건물 면적은 공급 면적으로 약 이십사 평이고 전용 면적으로는 약 십팔 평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지어진 총 두 개 동에 이백칠십이 세대로 형성된 아파트입니다. 경의중앙선 탄현역과는 약 일 점 일 킬로미터, 일산역과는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있으며 주변이 대부분 아파트 단지로 형성되어 있고 역으로 가는 길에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물건 근처에는 도보로 접근 가능한 초등학교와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도 있습니다. 그럼 이 경매 물건의 가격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감정평가가 되어서 최저 감정가 삼억 원의 경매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두 번 유찰이 되어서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사천칠백만 원에 진행이 되고 있고 최저 감정가 대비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하락이 된 가격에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매매가 대비해서는 얼마나 저렴한 걸까요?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해당 물건과 동일 평수 매물 중 가장 낮은 가격으로 일 층이 일억 구천구백만 원에 나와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육 층이 삼억에 거래가 된 이력이 있습니다. 전세로 나와 있는 매물은 없지만 전세의 하한가는 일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이 층이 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경매 최저가가 일억 사천칠백만 원이니까 최고 실거래가 삼억에 비해서는 약 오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나와 있는 매물 대비해서도 약 오천만 원가량 저렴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물건의 권리 분석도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임차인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전입 신고일이 말소 기준 권리일보다 늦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원에서 제공하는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해봐도 전입 신고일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물건은 임차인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할 사항이 없는 안전한 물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오칠육공팔오이며 주소는 경기 시흥시 장곡동 팔백칠 숲속마을 아파트 이백칠 동 천삼백이 호입니다. 전용면적으로는 약 십팔 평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지어진 총 열여덟 개 동에 무려 천이백사십육 세대로 형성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주변에 지하철역은 없지만 인프라가 잘 구성되어 있으며 근처에 도보로 접근 가능한 초등학교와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도 있습니다. 이 물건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감정평가가 되어서 최저 감정가 삼억 구천만 원으로 경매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두 번 유찰이 되어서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구천백십만 원에 진행이 되고 있고 최저 감정가 대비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하락이 된 가격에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해당 물건과 동일 평수 매물 중 가장 낮은 가격으로 이억 육천칠백만 원에 나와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오 층이 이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전세 매물의 가격은 대체적으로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형성되어 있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경매 최저가가 일억 구천백십만 원이니까 최고 실거래가 사억 오천만 원에 비해서는 약 오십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나와있는 매물 대비해서도 약 칠천육백만 원가량 저렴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물건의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임차인이 없으며 소유자가 거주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해봐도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물건은 권리적으로 어떠한 문제도 없고 임차인 분석을 진행할 필요도 없는 너무나도 쉬운 물건입니다. 세 번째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이칠공공 호이며 주소는 경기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 칠백이십사 신원땅마을 동신아파트 삼백삼 동 팔백사 호입니다. 건물 면적은 공급 면적으로 약 이십구 평이고 전용 면적으로는 약 이십오 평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지어진 총 여섯 개 동의 사백구십오 세대로 형성된 아파트입니다. 삼 호선 원당역과는 약 팔백 미터 정도 거리가 있으며 근처에 도보로 접근 가능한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물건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감정평가가 되어서 최초 감정가 오억 사천육백만 원으로 경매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두 번 유찰이 되어서 사십구 퍼센트인 이억 육천칠백오십사만 원에 진행이 되고 있고 최초 감정가 대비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하락이 된 가격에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해당 물건과 동일 평수 매물 중 가장 낮은 가격으로 오억 원에 나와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이 층이 사억 오천만 원으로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전세 매물의 가격은 대체적으로 이억 팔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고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십일 층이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경매 최저가가 이억 육천칠백오십사만 원이니까 최고 실거래가 육억 사천칠백만 원에 비해서는 약 오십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나와 있는 매물 대비해서도 약 이억 삼천만 원가량 저렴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물건의 권리 분석을 해보자면 마찬가지로 임차인 현황에 임차인이 없으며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해봐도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물건도 앞의 물건처럼 권리적으로 어떠한 문제도 없고 임차인 분석을 진행할 필요도 없는 너무나도 쉬운 물건입니다. 네 번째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일구공이오이며 주소는 경기 의정부시 호원동 사백육십칠 아이파크 호원동 이백육 동 오백삼 호입니다. 건물 면적은 공급 면적으로 약 삼십사 평이고 전용 면적으로는 약 이십오 평입니다. 이천삼 년에 지어진 총 아홉 개 동의 칠백 세대로 형성된 아파트입니다. 일 호선 망월사역과는 약 육백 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근처에 도보로 접근 가능한 고등학교도 있습니다. 이 물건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감정평가가 되어서 최초 감정가 육억 오천팔백만 원으로 경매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두 번 유찰이 되어서 사십구 퍼센트인 삼억 이천이백사십이만 원에 진행이 되고 있고 최초 감정가 대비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하락이 된 가격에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해당 물건과 동일 평수 매물 중 가장 낮은 가격으로 오억 원에 나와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칠 층이 사억 원으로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전세 매물의 가격은 대체적으로 삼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삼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경매 최저가가 삼억 이천이백사십이만 원이니까 최고 실거래가 육억 구천만 원에 비해서는 약 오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나와 있는 매물 대비해서도 약 일억 칠천팔백만 원가량 저렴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물건의 임차 현황을 보시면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고 소유자가 거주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해봐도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물건도 앞의 물건들처럼 권리적으로 어떠한 문제도 없고 임차인 분석을 진행할 필요도 없는 너무나도 쉬운 물건입니다. 다섯 번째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일공팔사구칠오이며 주소는 서울 노원구 상계동 백삼십오 이동 천사백육 호입니다. 건물 면적은 공급 면적으로 약 이십삼 평이고 전용 면적으로는 약 열여섯 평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지어진 총 네 개 동에 사백이십 세대로 형성된 아파트입니다. 주변에는 두 개의 지하철역이 있는데요. 칠 호선 마들역과는 약 일 점 일 킬로미터, 사 호선 상계역과는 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도보로 접근 가능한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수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 물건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감정평가가 되어서 최저 감정가 육억 백만 원으로 경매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두 번 유찰이 되어서 육십사 퍼센트인 삼억 팔천사백육십사만 원에 진행이 되고 있고 최저 감정가 대비 무려 삼십육 퍼센트나 하락이 된 가격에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해당 물건과 동일 평수 매물 중 가장 낮은 가격으로 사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이 층이 오억 칠천만 원으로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전세 매물의 가격은 대체적으로 이억 원에 형성되어 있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십사 층이 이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경매 최저가가 삼억 팔천사백육십사만 원이니까 최고 실거래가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 비해서는 약 삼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나와 있는 매물 대비해서도 약 사천오백만 원가량 저렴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물건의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대부업체가 전세권을 설정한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대부업체가 전세권을 설정을 한 이유는 대출을 해주면서 나중에 후순위로 들어오는 최우선 변제금을 받아갈 소액 임차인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때문에 대부업체가 실질적으로 점유하지 않고 보통 소유자나 가족 등이 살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해 보시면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나와 있죠. 따라서 이 물건도 권리적으로 어떠한 문제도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지금까지 일억에서 삼억대로 구매할 수 있는 수도권에 소재한 아파트 경매 물건 다섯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경매 물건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초보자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이 경매를 알고 계신다면 급매보다 훨씬 저렴하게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있다라고 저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 집 마련을 해서 실거주를 하고 싶거나 실전으로 경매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부동산 하락기인 바로 지금 부동산 경매를 공부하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불릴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저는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